자, 여기서는 지금까지 아까 얘기했듯이 대칭행렬, 정규행렬 정의, 정의에 대해서 앞에서 실수에서 했었는데, 복소행렬에서는 각각 대칭행렬은 허미시안 행렬, 정규행렬은 유니타리 행렬로 일반화가 돼요. 그냥 일반화가 돼요. 그 당시에 실수를 나왔잖아요. 지금은 conjugate transpose 정규행렬의 그냥 conjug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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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만 transpose 파일이 선례 따라다녀야지 완전한 대칭행렬의 일반화된 모양이 허미시안, 정규행렬의 일반화된 모양이 유니타리. 소개하죠. 먼저 행렬 A가 주어지면 행렬 A가 주어지면 A의 conjugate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conjugate transpose, A의 conjugate transpose, 이걸 선례 그런 conjugate transpose. 그리고 이걸 그냥 A라고. 그러면 유브이는 U가 V가 A라고 A의 제곱 A가 실수 행렬일 때는 바로 스타가 transpose A가 이 B가 A의 다음 선례 선례 A star 선례 conjugate transpose star star는 스타가 transpose 단지 A스타가 이 때문에 삼수가 바뀌어요. conjugate 그리고 A B 특히 A하고 A star가 같을 때는 A가 허미시안 행렬이라는 거예요. A하고 A가 허미시안 A에서 A star. A, B 행렬은 A하고 A star는 같지 않고 아니고 B하고 자, 허미시안 행렬의 중요한 성질. 허미시안 행렬의 언제나 A star X B를 못지않게 허미시안 행렬. 허미시안 행렬의 모든 고유값은 H 행렬의 고유값이 모두 허미시안 행렬의 고유값도 A의 서로 다른 두 개의 고유값에 대응하는 각각의 고유값 두 명을 다 하나만 하나만 A, 람다 A 분의 고유값이요. 그리고 A의 원, A의 원 람다 A 람다 그죠? X 사이에는 람다 하나니까 앞으로 나오고 람다 람다 X 사이가 앞으로 고유값 one by one 행렬 transpose 생각이 one by one. X 따라서 X star A는 필수예요. X star A는 필수예요. X star A는 이거는 영이 아니고 람다가 뭐가 되는 인데 이건 영이 아니야. 람다가 뭐가 돼야만 돼. 고유값은 잠깐만 그냥 필수야. 이거를 실수로 증명하면 이거 여기서 증명합니다. 그리고 보수 행렬 A가 A star 이거 마이너스 A star를 무슨 허미시안 안 허미시안은 아니고 반대 후하다. A, A, 중요한 것은 A는 A 원 A 플러스 I 이고 허미시안 파트와 후허미시안 파트의 합으로 앞에 I라고 모든 개를 허미시안 행렬과 다음, 다음 유니타리 U prime과 I prime의 유니타리 U prime과 I. 경우에 의해서 우리가 유니타리 행렬은 U star는 U inverse 그리고 A inverse element를 A라고 하고 U I A가 column 따라서 U가 유니타리 는 경우는 U의 여기 정규식으로 다른 수가 씨엔에스의 정규식으로 구절을 유니타리 행렬은 앞에 대로 A가 유니타리 행렬로 정의되면 A하고 A star하고 A A A U가 유니타리 행렬이면 단 엑스와이 U X Y는 엑스와이 U X와 이 얘기가 뭐예요? 매트릭스 A를 대응하는 유니타리 매트릭스에 대응하는 들어가는 수가 있고 거리가 되는 시간 그리고 뒤에 본수가 한개가 있어요. 때는 플러스 그래서 때는 서로 안 하고 에서의 P의 의미행렬 데이터는 두 개밖에 없고 우리가 마이너스 일만 그래서 곡선부에서는 뭐가 돼? 단위원에 있어서 다 영이 I 마이너스 I B B가 이게 서로 다른 돌가 대응하는 유니타리 이걸 여러분들이 앞서 가지고 행렬 사이까지 유니타리 행렬이라는 것은 일 우리는 U star A equal B unitary 행렬 존재할 때 유니타리
유니타리 닮음이다. 임의의 N차 정사각 행렬은 자신의 고유값을 대각선 성분으로 갖는 상삼각 행렬과 유니타리 닮음이다. 언제나. 이 중요한 것은 임의의 N차 행렬이에요. 그것이 언제나 자신의 고유값을 갖는 대각선 성분으로 갖는 상삼각 행렬과 유니타리 닮음이다. 이것만 보이면 우리는 뭘 생각할 수 있냐면 A에 대해서 A에 대해서 뭐 보이라 그러면 삼각행렬 T에 대해서만 공부하면 된다는 소리예요. 왜냐하면 U star A U가 T니까. 그렇죠? T는 삼각행렬이에요. A 행렬 determinant 구하려면 복잡하죠? 이 T의 determinant 구하는 건 대각선 성분들 곱하면 되는 것이죠. 바꿔줬으니까. 이 A의 고유값 구하는 건 복잡하죠? T는 바로 대각선 성분에 있는 게 고유값들이죠. 따로 구할 필요가 없죠. 이것들은 A는 제곱하고 세제곱하고 하면 점점 복잡해지지만 이 T는 대각선 성분들이 다 고유값들이니까 제곱하더라도 적어도 고유값 성분들은 다 자기 자신의 제곱들만, 세제곱들만 되죠. 그 뒤에 성분들은 변화되고. 무슨 얘기인지 알죠? 엄청나게 연산의 수, 개수가 달라지는 거예요. 이것만 보이면 이게 슈르예요. 아이작 슈르는 어떤 사람이냐면 이 베를린 대학교 수학과의 교수였는데 이 강의를 참 잘해서 학, 그 학생들이 많이 들어서 그 강의를 듣기 위해서는 큰 강당에서 강의하니까 저 멀리서는 이 오페라 글라스라고 해서 이렇게 조그만 안경 있죠. 그, 두, 그 망원경 들고 와서 이 저기 강의를 청강하는 학생들이 있을 정도였다 그래요. 그런데 갑자기 나치가 이 나치 지배로 바뀌면서 이 사람 유태인이라 유태인은 공무원이 될 수 없다. 그래서 대학에서 쫓겨나게 됐어요. 학교에서는 항의를 했고 막으려고 노력을 했지만 학교에서 쫓겨났어요. 그러니까 생활할 수가 없으니까 자신은 독일에서 오랫동안 몇, 몇백 년 동안 살아왔으니까 그 조사, 조상부터. 그러니까 자기는 그냥 독일인이라고 생각했었는데 독일에서는 자기를 유태인이라고 박해를 하니까 낙심해서 독일을 떠나서 팔레스타인으로 이주했어요. 팔레스타인에서 살다가 해방이 되는 걸 못 보고 죽었어요. 천구백사십일 년이면 이때 이스라엘이 생기기 전이죠. 그렇죠? 자, 슈르 정리. U star 에이유가 T하고 닮습니다. 이거는 수학적 귀납법을 이용해서 증명합니다. 수학적 귀납법. 자, 이, 이 증명을 해낼 수 있으면 여러분들은 이번 학기를 성공적으로 마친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에 복소 행렬까지 진도를 나간 경우에는 시험 문제를 꼭 이걸 내요. 실수 행렬까지 마친 경우에는 행렬의 대각화까지만 내고. 우리는 여기까지 마쳤으니까 슈르 정리의 증명을 시험에 내려고 그래요. 이번에는. 이 정리를. 왜냐하면 이 안에 여러분들이 그동안 배운 걸 다 포함하고 있어요. 한번 볼까요? 먼저 수학적 귀납법으로, 수학적 귀납법은 수능시험에도 나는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n이 일일 경우는 A가 one by one 행렬이죠. one by one 행렬의 고유값은 뭐예요? 그 성분이죠. 음. 자, 지금 졸고 있는 사람은 굉장히 위험하다. 음. 기말고사에 이십 점짜리로 날 건데. 음. 자, 먼저 그러면 저기 자, 자 엔 마이너스 일 차인 경우에 위에 가설이 성립한다고 합시다. 즉 엔 마이너스 일 차 행렬인 경우에는 엔 마이너스 일 차 행렬의 삼각행렬의 닮음이다 이거예요. 그리고 대각선 성분 고유값이라고. 자, 먼저 그렇다면 엑스 원을 람다 원에 대응하는 정규화된 고유 벡터라고 합시다. 정규화된 고유 벡터라고 합시다. 먼저 람다 원, 람다 원과 엑스 원을 고유, 고유값 고유 벡터라고 합시다. 먼저 n개의 eigenvalue 존재하니까. 그럼 그람 슈미츠 정규 직교법으로 엑스 원을 포함하는 씨엔의 정규 직교 기저를 찾아낼 수 있죠. 이게 basis extension이에요.
일 차 독립이 몇 개 있으면, 몇 차원 공간이 있으면 이걸 포함하는 일 차 독립인 고유 벡터를 찾아낼 수 있고 그거의 정규 직교화법을 사용하면 orthonormal 고유 벡터들을 orthonormal 기저를 찾아낼 수 있죠. 따라서 그것들로 그것을 지원, 지투, 지쓰리, 지엔이라 그래서 엑스원부터 쭈르륵 그 일 차 독립인 오엔 벡터들을 가지고 S 행렬을 만듭시다. 그럼 이 행렬은 정규 직교 기저들을 column으로 갖고 있으니까 유니타리 매트릭스죠. 자, 우리는 유제로를 아 요걸 아 요건 요거는 요거는 집합이고 유제로를 뭐로 정의하냐면 그 오엔 벡터들을 column으로 하는 벡터라고 생각합시다. S가 정규 직교 집합이므로 U, 유낫은 유제로는 유니타리 행렬이에요. 그리고 고유값 고유 벡터라 그랬으니까 에이엑스원 equal 람다 원 엑스원으로 정, 저기, 관계를 성립하죠. 고유값 고유 벡터 관계를. 자, 그러면 에이유제로는 뭐예요? 람다 원 엑스제로가 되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유제로 star의 에이유는 다음과 같은 행렬로 표현이 돼요. 요거 때문에 여기엔 람다 원이 오게 돼요. 첫 번째 column이 U, U, 그 A, 유 제로의 첫 번째 column인 엑스원에 대해 되기 때문에 에이엑스 equal, 에이엑스원 equal 람다 원 엑스원 여기서부터 여기 이렇게 성립이 돼요. 그리고 아래는 다 영이 돼요. 이 이유는 요 유제로들이 오엔 벡터들이기 때문에 서로 유아이, 유제이가 요 엑스제이, 요 아이제이가 다른 경우는 다 영이 되고 첫 번째 하나만 남는 거예요. 첫 번째 column. 뒤는 잘 몰라요. 그러니까 뒤를 이렇게 나눠요. 블럭 행렬로. 그리고 여기는 잘 뭔지 모르고 여기를 그냥 에이원이라고 놓읍시다. 그럼 에이원은 이거는 사이즈가 엔 마이너스 일 차죠. 그러니까 인덕션 가설을 쓸 수 있죠. 인덕션 가설을 쓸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 에이원은 람다 에이원 마이너스 에이원이 여기 보면은 람다 마이너스 람다 원 곱하기 람다 i n 마이너스 원 마이너스 에이원이기 때문에 요거의 고유값은 뭐가 돼요? 람다 원은 A의 고유값이 람다 원부터 람다 n까지 있다 그러면 람다 원 하나 빼고 나머지 엔 마이너스 일 개의 고유값을 가져요. 즉, 요 에이원의 고유값은 람다 투 람다 쓰리, 람다 투 람다 쓰리에서 람다 n까지 나머지 엔 마이너스 일 개예요. 그리고 거기에 람다 원을 합쳐서 n개의 A의 고유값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고유값이 람다 투부터 람다 n까지가 있는데 귀납법 가설에 의해서 U star hat, 유원 star hat, 에이원, 유원 hat이 이, 이 고유값들을 대각선 성분으로 하는 삼각행렬 T의 unitary를 닮음인 유니타리 행렬 유원 star가 존재하는 걸 알 수 있죠. 가정, 귀납법 가설이에요, 이게. 그러면 유원을 어떻게 정의하냐면 이 유원 star hat을 여기다 놔두고 일을 여기다 있는 이런 블럭 행렬로 정의를 해요. 그럼 이건 사이즈가 요건 엔 마이너스 일 차였고 요건 n차 행렬이 되죠. 그러면 이제 요 유원을 아까 유제로 여기 있었던 거에다 유원 하나를 더해요. 여기다가 유원 star 유원 star 곱해준다고 생각해봐요. 요걸 곱해주면 자연스럽게 유원 star에서 요게 바뀌어진 상태에서 다음에 요 단계를 한 번 더 가는 셈이 되기 때문에 남는 것은 우리가 생각했던 이런 T 행렬이 딱 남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지금 T의 모양이 뭐가 돼요? 그리고 유제로, 유원 합친 건 뭐가 돼요? 유니타리 행렬 두 개 곱하니까 유니타리 행렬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곱해서 유니, A에다가 유니타리 행렬로 닮음 행렬을 만들어서 만든 행렬이 고유값들이 주대각성 성분에 있는 삼각행렬이 된 거 아니에요. 따라서 슈르 정리가 성립한다는 것을 보인 셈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 쓰인 게 다 뭔지 생각해봐요. 고유값 알아야 되죠. 고유벡터 알아야 되죠. 수학적 귀납법 물론 알아야 되고. 그 다음 고유값 하나로부터 basis 기저 확장해야 되죠. 확장한 걸 정규직교화 시켜서 정규직교 기저를 만들어야 되죠. 정규기저 벡터들을 가지고 유니타리 매트릭스 만들죠. 유니타리 매트릭스 U, U, 유제로를 만들어서 unitarily similar한 행렬의 대각화할 수 있어요. 그 닮음 행렬에 대한 개념을 알아야 되죠. 그렇죠? 그러고 그것을 이 사이즈를 하나 줄이는 테크닉을 이용한 다음에 나머지는 따라 나오게 되죠. 즉 eigenvalue, eigenvector, 정규 직교화 기저, 유니타리 행렬, 그리고 유니타리 행렬뿐만 아니라 유니타리 행렬이 갖는 성질들. 아까 이거를 보이기 위해서는 요거 여기가 영이 되는 걸 보이기 위해서는 orthonormal 벡터들 사이를 아이제이가 다른 것들끼리 곱하면 다 영이 된다는 게 여기 사용된 거예요. 즉 여러분들이 앞에서 배워왔던 여러 가지 추상적인 개념들이 한꺼번에 포함된 정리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슈르 정리는 임의의 행렬이 주어지면 임의의 행렬 대신에 유니타리 닮음인 삼각행렬만 공부하면 충분하다는 이론을 여러분한테 제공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뭘 증명할 때는 그냥 무식하게 A를 갖고 하지 않고 그 고유값들을 놓고 삼각행렬 만든 다음에 그거 갖고선 다 이론을 전개가 끝나는 거예요. 그러고 나중에 한 번만 다시 돌아오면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슈르 정리입니다. 슈르 정리. 슈르 정리. 일반적으로 모든 행렬이 유니타리 대각화가 가능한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슈르 정리가 중요한 거예요. 일반 행렬은 슈르 정리를 이용해서 여기까지는 언제나 할 수 있어요. 근데 특히 유니타리 대각화 가능하면은 굉장히 좋죠. 삼각행렬이 아니라 대각화가 되면. 그렇게 되는 행렬, 특수한 행렬이 정규 행렬이에요. A star, A, A star가 A star A하고 같은 이 행렬. 이게 정규 행렬이에요. 정규 행렬의 필요 충분 조건은 행렬이 유니타리 대각화 가능한 거예요. 행렬이 이렇기만 하면 유니타리 대각화 가능하고, 유니타리 대각화 가능한 행렬은 무조건 이 정규 행렬의 성질을 만족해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유니타리 대각화 가능할 필요 충분 조건이에요. 전에 직교 대각화 가능할 필요 충분 조건이 뭐였어요? 대칭 행렬이었죠? 대칭 행렬이면 이거 무조건 성립해요. 근데 대칭 행렬의 일반화된 모양이라는 소리예요, 말하자면. 음, 조건이 대칭. 자, 그 조건이 만족하면 행렬이 유니타리 대각 가능하다는 것은 얘가 정규 행렬이다. 그것은 n개 정규 직교인 그 벡터를 갖는다. 정규 직교. 실제로 그 신군, 아까 내가 냈던 문제는 뭐였냐면 그냥 직교인 게 아니라 그 우리가 이십일 번에서 이십사 번 있잖아요. 그 문제가 대칭 행렬이라고는 주지 않고 대칭 행렬 슬쩍 주고 그냥 원래 의도는 정규 직교인 고유 벡터 세 개가 주어졌을 때 그때 정규 직교화하라 이런 문제를 낼라 그랬던 거였어. 음. 어쨌든 유니타리 대각 가능할 필요 충분 조건이에요. 정규 행렬인 거하고 n개인 정규, n개의 정규 직교인 고유 벡터를 갖는다는 거하고. 음. 자, 그래서 이런 행렬이 주어졌을 때 이 행렬을 대각화시켜, 대각화시켜 보면 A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이게 정규 직교, 정규 대각화, 유니타리 대각화죠. 유니타리 대각화 시켜보라고 하면 X 고유값이 삼과 일이고 그 고유값에 대응하는 고유 벡터들의 정규 벡터를 구하면 요게 정규 벡터가 정규 벡터면서 서로 직교가 되거든요. 고유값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그 벡터를 유니타리 벡터를 만들어서 해주면 U star 에이유가 이렇게 직교화되는 유니타리 대각화 가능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모든 행렬이 정규 행렬은 아니기 때문에 모든 행렬이 대각화 가능하진 않아요. 슈르 정리까지 삼각행렬까지는 가지만 그래서 그 사이를 채워주는 게 이 졸단 표준형이에요. 졸단 표준형을 십 장에서 배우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어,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어, 유니타리 행렬인지 아닌지 확인해라. 정규 행렬인지 아닌지 확인해라. 유클리드 내적을 구해라. 뭐 이런 식으로 정규 행렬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문제들이 어, 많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하우스홀더 변환이 특수한 예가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읽어보도록 하세요. 자, 음. 자, 질문 있습니까?